사장님, 혹시 이 사람 보신 적 있으세요?
글쎄, 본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는데?
이 새끼예요. 박 형사님 다치게 한 사람. 근데 이 새끼 카드 내역을 보니까 마지막에 결제한 게 이 가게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여기 뒤에
아니, 됐고. 미래 씨, 이거 보도자료야, 보도자료. 외부 배포용 공식 문서라고. 어? 아니, 미래 씨 지금 개인 유튜브 하는 거야? 어?
근데요, 대리님. 아니, 저번에 저한테 보도자료 정리해와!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향성도 제대로 말씀도 안
아니, 방향성을 왜 몰라. 기업 입장, 주요 이슈 요약, 담당자 코멘트 정리 등등. 아니, 내가 보내준 그 포맷에 다 적혀 있는데 그거 제대로 보기나 한 거야? 어? 아니, 미래 씨, 이렇게 혼자 튈 거면 회사 뭐하러 다녀? 그냥 집에 가서 혼자 유튜브 찍던가 해.
대리님, 진짜 너무하세요. 저 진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.
넌 어떻게 한마디를 안 지냐? 어? 어쨌든 뭐 안 들켰다는 거지?
아, 아니, 애들이 존나 재밌었다고 다음에도 알려달래. 총 맞는 게 그렇게 재밌나?
야, 맞는 것도 다 기술이야, 기술. 어? 그리고 내가 너네한테 알려준 건 호신술이야, 호신술.
때리는 거 알려주는 거겠지.
<clears throat> 아니, 뭐 어쨌든 너 내가 이런 거 알려줬다고 막 애들 패고 다니고 그러면 안 된다. 어? 내가 너한테 그런 거 알려준 건 너가 어디 가서 맞고 다닐까 봐. 어? 그래서 알려준 거야. 어? 너 막 애들 때리고 다니면 나처럼 된다.
뭐.